방구석에서 돈 벌어서 저는 1년 6개월 만에 누적 수익 9천만원, 하루 평균 2시간을 사용하며 경제적 자유에 한층 가까워졌습니다. 1년 6개월에 9천만원이라 함은 한 달로 나누면 500만원 정도 되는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부업은 제 800만원의 수입 중 가장 큰 500만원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있는 수익 파이프라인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알려드리는 부업은 꽤나 쏠쏠한 정보가 되겠네요. 오늘 알려드릴 부업은 바로 AI를 활용한 부업인데요. 또 내가 실행할 수 없는 부업 아니야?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 전에 이 영상을 한번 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부업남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2023년에는 모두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이 여성은 제가 직접 만든 AI 가상인물인데요. 일반인인 저도 이렇게 간단한 단어를 말할 수 있게 하는 인물을 만들 정도로 AI의 기술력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발전하고 있으며, 이렇듯 저는 AI 데이터를 이용하여 월 500만원의 수입을 안정적으로 벌고 있고 틈틈이 기부도 할 수 있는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부업들을 해보고 직접 경험해본 결과 기존 부업들은 돈 없이 시도하기조차 버거웠고 돈을 벌려고 주식, 코인 같은 투자도 해봤지만 결국 투자 경험이 적었던 저에게는 도움 없이 너무 어려운 도전이었죠. 돈 벌 궁리를 엄청 했던 것 같습니다.
부업남.
그중 운 좋게 찾아낸 회사가 폴란드의 AI 알고리즘 데이터 회사 시그모듈이었습니다. 이 회사는 알고리즘을 활용해 다양한 투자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회사였는데요. 이 회사의 논문 내용을 읽고 쌓인 알고리즘 데이터를 가져와 주식, 코인, 증시 레버리지 거래에 접목시켜 보았지만 시간 제약이 있을 뿐만 아니라 타 시장보다 거래 규모가 작은 주식은 부적합했고 변동성이 크고 시장 데이터가 적은 코인은 위험하고 그에 비해 증시 레버리지 거래는 가장 확률이 높은 시장이었습니다. 이유는 하루 23시간 거래할 수 있어 시간 제약이 없는 점, 각 나라 증시, 원유 등 에너지에 투자할 수 있어 가장 큰 거래 규모를 가지고 있었고 또한 하락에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양방향 거래인 점에 따라 시그모듈의 수익 신호와는 가장 최적화된 시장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월 500만원의 수익을 볼 수 있게 만든 시그모듈을 활용한 증시 레버리지 거래를 누구나 할 수 있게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거래할 종목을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미국 증시 나스닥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래 방법은 간단합니다. 좌측에 보이는 그래프를 보고 가격이 오를 것 같다면 시장가 매수를 눌러 수익을 보시면 되고, 반대로 가격이 내려갈 것 같다면 시장가 매도를 눌러 수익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여기 보이는 청산 버튼을 눌러 수익을 실현하시면 되고요. 거래 방법은 너무 간단하지만 수익을 보려면 결국 그래프가 오를지 내릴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 오를지 내릴지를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에 도움을 받으면 되고요.
아까 보셨던 그래프가 보이실 텐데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시장의 방향성을 쉽게 예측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입니다. 그리고 자주색 박스와 남색 박스가 보이실 텐데 이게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를 뒷받침시켜주는 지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빨간색 화살표가 생긴 후 자주색 박스가 생성되면 가격이 오른다고 할 수 있어 시장가 매수를 눌러 수익을 보시면 되고, 반대로 파란색 화살표가 생긴 후 남색 박스가 생성되면 가격이 내린다고 할 수 있어 시장가 매도로 눌러 수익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눈으로만 보셔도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가 맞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를 활용한 실제 거래 영상을 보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간다는 신호인 파란색 화살표와 남색 박스가 생성됐고, 신호를 뒷받침하는 두 번째 남색 박스에 시장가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시장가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매도 체결,
거래는 12월 21일 저녁 11시 30분부터 진행했으며 나스닥 최소 진입금액인 30만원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수익 안정권에 돌입했으니 청산 버튼을 눌러 수익을 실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다시 수식 신호를 기다리겠습니다. 올라간다는 신호인 빨간색 화살표가 생성됐고 두 번째 자주색 박스에 시장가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시장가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이 거래 영상은 배속 이외에 편집 없는 실제 거래 영상이며 다소 몰입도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익 안정권이니 청산 버튼을 눌러 수익을 실현하겠습니다.
매도 체결,
수식 신호가 흐름을 잘 맞춰줘 수익을 더 크게 늘릴 수 있었지만 항상 욕심은 금물이라는 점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아래로 내려간다는 신호인 파란색 화살표가 생성됐고 이전과 같이 두 번째 남색 박스에 시장가 매도로 진입해 수익을 보겠습니다. 두 번째 남색 박스가 생성됐고 시장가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매도 매도 체결,
수익 안정권이니 청산 버튼을 눌러 수익을 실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를 이용해 5분 동안 나스닥 3번의 거래로 55만원이라는 수익을 보았고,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는 맞출 확률이 86%입니다. 7번 중 1번 틀린다는 거니 이 틀릴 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부업화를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아까 보셨던 화면을 보시면 우측 상단에 손절이라고 보이실 텐데요. 이 손절 기능은 거래 진입 전 체크를 하고 거래하면 내가 정한 만큼의 손실을 볼 때 자동으로 거래를 종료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가 만약 틀린다 해도 단순히 몇만 원만 손해를 보고 끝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월 500만원을 버는 방법을 영상을 통해 알려드렸습니다. 증시 레버리지 거래를 시작하는 방법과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는 누구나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대화주시면 여러분도 시작하는데 어려움이 없게 뭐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